오늘은 Habin님이 보내주신 대리개봉 피규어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박스가 굉장히 큰데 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몰라요. 왜 피규어를 사놓고 개봉을 안 하셨을까? 요거는 제가 개봉을 안 했던 아이들, 아마 미개봉 가지고 있으신 거 대리개봉 보내주신 아이들입니다. 아니, 이거 미개봉 이 예삐언니 들고 도망가면 어떡하려고? <laughs> 자, 어휴, 박스가 뭐 이래 커요? 자, 하나. 자, 일단, 아유, 둘, 오메야, 셋. 자, 자, 박스 빈 거 확인했고요. 자, 요렇게 세 개의 피규어가 있습니다. 어, 이거는 스누피 피규어인데, 이거는 내가 개봉을 했던 건데, 요거는 개봉을 했던 건데, 아, 이거는 판매하신다고 이거 넣어주셨나? 어, 이거 라방 할 때 무슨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납니다. 요거는 물어보는 걸로. 어, 잠깐만. 어떤 건지 한번 봅시다. 헐. 예, 끝. 어머! 이거, 아, 그 얘기 나와가지고 했구나. 제가 아마 그 라방에서, 저번 주 라방에서 그 십겟에서 매달 팔만 오천 원 협찬해 주시잖아요. 그래서 그 포인트로 이번에 뭘 구입을 했으면 좋을까요? 라고 아마 라방에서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요거 샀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어머, 요거 지금 미개봉 갖고 계셔가지고 요 대리개봉 요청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안 사도 됩니다. <laughs> 어, 산리오 건가 봐요. 자, 요거는 개봉을 했던 것 같아요. 자, 보자. 아, 이게 궁금합니다. 아, 요거는 따로 개봉을 해보고요. 요, 요거 이제 안전하게 보내드리는데 요 비닐이 좀 울렁불렁하네요. 최대한 깨끗하게 개봉을 해서 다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바로 개봉해 볼게요. 요거 구입해 보고 싶었어요. 요거 요거 피규어가 시-, 아이스크림 트럭이 시크릿이긴 한데 요게 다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가격도 저렴했어요. 이거는 이게 육만 얼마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십겟에서 타오바오 구매 대행으로 했을 때 그 정도 금액 나왔었고요. 알리에서도 아마 그 정도 금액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깨끗하게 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Habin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대리개봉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봅시다. 요거는 탑토이 제품이고요. 포차코 아이들로만 이루어졌습니다. 이게 개별도 꽤 큰 것 같아요. 느낌에. 박스가 크잖아, 그죠? 자, 요거 한번 볼게요.
혹시나 또 오프라인 요즘에 뭐 교보나 이런 데 판매할 수 있으니까. 어, 이거, 이거는 뭔지 개봉해보면 알겠다. 어, 이거는 이거 흔들면 장난감 같은 소리 들리거든요. 그러면은 이 안에 뭐 들어가 있는 게 있나? 흔들흔들 하는 아이들이 있으면 요건 찾아낼 수 있다. 이거는 장난감 흔드는 거 그런 느낌인데. 그다음에 어, 굉장히 무거운 거 한 개, 두 개. 예, 시크릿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영상이 갑자기 끊기면 이불로 끊었는 거 절대 아니고요. 이게 그 인터넷 <laughs> 상태가 안 좋아서 잠깐 끊길 수 있습니다. 자, 한번 개봉해 볼게요. 요 제일 가벼운 거, 제일 가벼운 거는 뭐 요거일 것 같습니다. 요거일 것 같고, 요거나 요거, 어, 요거일 것 같네. 한번 제일 가벼운 거 개봉해 볼게요. 여덟 개 홀박스. 자, 칼도 깔끔하게 대리구매 우리 Habin님이 보내주신 거. 어머, 어머, 내가 찜콩 한 거는 아니고, 얘는 뭐지? 아이스크림 들고 있는 거. 이거 모래성 쌓는 거 요거네요. 요게 꽤 가벼웠거든요. 어머, 카드. 카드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스티커, 이게 종이긴 한데 억수로 빳빳한 건 아니고요. 회의원처럼 막 카드처럼 돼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종이, 뭐 스티커처럼 생겼지만 스티커 아닙니다. 그냥 요렇게 돼 있어요. 카드는 특별할 게 없어요. 자, 아유, 봉다리도 예쁘게 <laughs> 찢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내 것 같으면 벌써 뭐. 자, 요렇게 찢도록 할게요. 어머, 뽀짜코. 어머, 하얀 뽀짜코. 어머, 요렇게 생겼습니다. 제일, 제일 가벼운 거. 뽀짜코. 뭐 공땜이 있을 수가 없다. 그냥 허연 데다가 문 눈 찍어 놓고 발 찍어 놨는데 공땜이 있을 리가 있나. 뭐 요거는 펄 들어가 있고, 뭐 좀 다른 거에 비해서는 지금 가볍거든요. 덩치가 워낙 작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딱 안정적으로 앉혀놓고, 모래성 요거는 이지컷 작업돼 있고요. 모래성을 요렇게 쌓아놨네. 어, 진주. 헉, 야, 다 까야 돼? 야는 어디 꼽아? 어, 요거는 여기다가 꽂고요. 이 쥐가 쥐꼬리도 있어. 어, 쥐꼬리 있고요. 어머, <laughs> 쥐식이 귀엽네. 아, 너무 많다, 인간적으로. <laughs> 자, 네, 요렇게 있어요. 요건 안 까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닙니다. 요거 좀 무겁고 흔들리고, 어, 요, 요거 궁금하다. 이게 안에 뭐 털렁털렁 되어 있는 게 있으면 요건가?
장난감 뭐식이 들어있는 것 같네. 이거는 여기 뜯어도 되겠다. 음, 요렇게 뜯었습니다. 요렇게. 어, 오, 이거는 백, 어머! 어, 이거는 백 퍼센트 찾을 수 있다. 이거, 이거, 이거. 요게, 요게 흔들리네. 요거는 만약에 오프라인에 나오면 백 퍼센트 찾을 수 있습니다. <laughs> 어, 튜브 마음에 든다. 어, 튜브, 튜브. 어, 요렇게 돼 있어요. <laughs> 이거는 못 찾으면 빙시다. <laughs> 네, 탑토이 안에 요렇게 돼 있고요. 어머. 자. 아유, 포차코. 어, 모가지는 안 돌아갑니다. 요렇게, 어, 이거, 그거 헤이원 피규어 요거 있는 거 하고 바꿔서 쓰면 안 되나? 요렇게 그냥 하얀색 포차코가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딱 앉혀놓고, 병아리 식기. 어휴, 병아리 식기도 있어요. 요렇게. 어머, 내 거 아니니까 병아리, 어머, 병아리도 있고 펭귄도 있네. 이거 다 꺼내야지. <laughs> 내 거 아니니까 다 꺼내야지. <laughs> 잠깐, 어, 정리는 해놔야 돼. 어, 귀여워. 어, 펭귄. 요 아기 펭귄 있고요. 요거는, 잠깐만. 얘는 여기다가 꼽으면 되고. 음, 음, 부러지는 거 아니겠지? 어머, 막 뛰어가고 있어. <laughs> 귀여워. 얘는 옆에 이렇게 놔두면 되고요. 병아리는, 야, 너는 어딨냐? 아, 아, 켜놓고 모르겠어요. 잠깐, 여기에 뭐 끼우는 건가? 뭐야? 아, 야, 무릎에 끼우는구나. <laughs> 자, 이거는 여기 이렇게 찐가? 발에. 어? 야, 찐가지는 구멍이 아닌데. 응? 제 여기 낀 돼 있거든요? 근데 안 들어가. 여기 구멍이 작아요. 어머, 억지로 쑤시 넣으면 되기는 하겠는데 부서질까봐 안 되겠다. 어, 구멍이 여기 조금 안 맞고 억지로 들어가면 들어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 짝대기의 정체는 모르겠습니다. 이건 뭐지? 짝대기. 자, 일단 여기다가 놔두고요. 여기다가. 그 다음에, 자, 이제 뭐 뜯지 뭐. 무게 흔들어 보면 뭐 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뭔가? 어머, 얘는 옆에 친구들 많아가 좋다. 어머, 이건 뭐냐? 어머, 포챠코. <laughs> 어, 잠깐. 아, 안 빠진다. <laughs> 어, 요거는 수경? 수경. 어머, 얘 손 너무 귀여워. <laughs> 이렇게. 어머, 너무 귀여워. 뭐, 뒤, 앞뒤로 구멍이 다 있어. <laughs> 자, 한번 합치해 봐야 되겠다. 이거는. 이건 뭐냐 도대체. 아, 잠수하는 건가? 지금 너무 많아. 설명서가 아니고 한번 보자, 어떤 건지. 얘가 아, 야거든요. 야거든. 이거를 여기다가 뭐 어떻게 눕혀? 이렇게? 아, 이렇게? 아닌데? 이렇게? 아, 뭐야. 씨, 너무 많아. 아, 예삐언니 신경 쓰는 거 절대 아닙니다. 아, 제가 요거 조립해서 한번 와볼게요. 와우, 나 이거 다 하고 나면 이거 정리 어떻게 해? 요런 부품이 있거든요. 그래, 여기 딱 낀가, 낑구는 데가 있어요. 낑구고, 여기 뒤에 등거리에다가 여기 밑에 꽂겠지? 그래서 붕 뜨는 느낌인가? 위에는 아니겠지? 여기다가 딱 찡가요. 그러면, 어머, 요렇게 떠. 얘가 붕 떠. 이렇게 물에 들어가기 직전에 점프하는 건가? 이거 딱, 어, 귀여워. <laughs> 잠깐만. 아, 보이죠? 이렇게 해놓고, 뭔가 많아. 어, 환장하겠어, 내가. <laughs> 이렇게 많으면. 자, 얘인 것 같아, 이거는. 자, 이렇게. 얘는 친구인가 봐. 이 손에 얘, 얘 장난감이 이거야. <gasps> 어머, 진짜. 이게, 이봐. 아니, 이렇게 놔두고도 가격이 진짜 저렴하거든요, 탑토이 거는. 요 친구 같이 놀고. 그리고 이거를 뒤에 등그리, 등그리가 아니고, 요 손에다가 이렇게 찡가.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병아리를 뒤에다가 딱 꼽아. 이렇게. <laughs> 어, 병아리 친구 좀 가만히 좀 붙어봐봐. 이렇게. <laughs> 이 병아리가 뭐지? 이거는. 이 병아리는 뭐지? 이게 물총인가 봐요. 얘가. 얘 물총에 뭐 이렇게 돼 있어. 이게 하나야. 야, 이게 환장한다 진짜. <laughs> 되게 귀엽다 근데. 요 투명 파츠로 돼 있고 완성시켜 놓고 나면은 되게 귀여워요. 근데 보는 순간 와, 이거 큰일 났다 싶은 기라. <laughs> 아, 이제 세 개 깠어. 환장해. 어, 이것도 소리 나네요.
근데 이 소리랑 이 소리랑 좀 달라요. 어머, 이건 또 뭐니? 어, 해변가에서 듣는 라디오인데 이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요거. 이게 또 냄새 향기 나고 이런 건 아니겠지. 이거 있고, 어머, 안경도 있네. 자, 병아리 친구 또 왔어요. 설마 시크릿 아니지? 시크릿 있을 리가 없지. <laughs> 잠깐. 자, 이렇게. 어머, 얘는 또 요 이마에다가 빵꾸를 내놨네. 자, 얘는 어떤 애냐면, 자, 보면서 해야 돼. 얘 이마에다가 <laughs> 썬그리를 딱 찡가요. 이렇게. <laughs> 아, 포차코가 이렇게 귀엽나? 포차코 이렇게 귀엽고요. 선베드 있거든요. 선베드 이거는 다른 데다가도 써도 될 것 같아. 선베드 있습니다. 이렇게. 이 각도 조절은 안 되고 그냥 통짜로 돼 있거든요. 통짜로 돼 있는 선베드에 포차코 전용. 그 좀 가만히 좀 찡겨져 있어 보실래요? 포차코가 요렇게 선베드 누워 있어요. 그리고 요 병아리 시기들을 자, 라디오에 한 개 올리고 제가 완성을 시켜 놓겠습니다. 요 낑구는 거 여기에 찡구게 돼 있거든. 아, 여기다. 어메야, 세상에. 이 구멍 여기 딱 찡구게 돼 있어. 요렇게. 어머 세상에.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얘는 아이스크림, 병아리 아이스크림이거든. 어, 병아리가 너무 귀엽다. 얘는 요렇게 손에다가 찡가갖고 아이스크림을 먹어. 음. 잘 꼽히는데 제가 지금 방향을 제대로 못 잡았어. 아, 이대로도 너무 귀엽다. 아씨, 가격도 착한데 진짜 이 정도 같으면 짱이다. 와, 이거는 사야 된다. 근데 이거 지금 한 개가 유난히 무겁거든요. 제일 끝에 개봉해야지. 제일 무거운 거는, 자, 그 다음 완전 포차코 천국이네. 제가 포차코는 그냥 포차코만 알거든요. 근데 포차코 친구들이 요렇게 있나봐요. 병아리나 뭐 요런 게. 그냥 이거 한다고 만들어내진 않았을 거잖아.
짠. 어머, 빤스 너무 귀여워. <laughs> 수영복 너무 귀여워. 어, 어떡해. 아, 수영복. 어머, 이 토실토실 공덩이. 어떡해. 이거, 이거, 이거 나비. 아, 웃겨, 진짜. 옆병아리도 수경 쓰고 있고요. 요거는 요렇게 해서 그냥 친구가, 아, 귀여워. 요, 요 병아리, 요 병아리가 아니고 얘는 개야, 여우야. 귀를 보니까 토끼는 아니고 정체를 알 수 없네. 요 찡가가 튜브 끼고 있거든요. 사이즈도 이 정도 소품, 이게 거의 뭐 친구인데 소품 느낌으로 푸짐하고 좋네요. 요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또 가벼운 거. 에이, 병아리 식기도 다 있어. 자, 그 다음에는 안 다치게 이렇게 있어. 요렇게 있어요. <laughs> 포차코가. 얘는 지금 뭐 하는 거지? 아, 이렇게가 아니고요. 요렇게네. 누워서 옆으로 누워가지고 사진 찍는 건갑다. <laughs> 어머야! 그거 있잖아. 우리 보통 그, 그, 저는 특별히 사진 찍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러면은 막 그 피규어 사진 찍을 때 낮은 데서 찍을 때 이, 요 자세로 찍어본 적이 있습니다. <laughs> 엎드려 갖고 찍어본 적이 있습니다, 저는. 자, 요거는 어, 너무 많다. 미치겠다. 이거는 진짜 우리 좀 이해해 주세요. 이건 대리개봉이라 가지고 어, 개봉하지 맙시다. 저거 해가지고 있잖아요. 얘가 요렇게 생겼어. 내가 그, 그, 그 영상 옆에다가 사진을 한번 놔둬볼게요. 요건데 튜브에 병아리 식기들 다 이렇게 있고, 얘는 사진 찍고 있는 거. 모자는 뒤에 여기 얘가 꼽는 거거든요. 예, 비닐째로 꼽아줄게요. <laughs> 비닐째로. 요즘에 비닐째로 꼽는 거 좋아하잖아, 내가. <laughs> 이렇게 꼽는 거. 이렇게. <laughs> 그리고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있어. <laughs> 카메라도 내가 그냥 비닐째로 꼽아줄게요. <laughs> 자, 요렇게. 요렇게 사진을 찍는다고, 포차코가. <laughs> 자, 자, 요렇게 있어요. 너무 많다, 소품이. <laughs> 나중에, 아, 저 요거 가격이 보고 한 육만 얼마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가격에 만약에 할인할 때 가격 괜찮으면 저 요거 사가지고 한번 제 걸로 한번 뜯어볼게요. <gasps> 세상에. 이제 이게 그 좀 무거운 게 총 세 가지가 있는데 그거, 요것도 좀 무거운 거거든요. 우, 올레레.
오, 이거 다른 거에 써도 돼. 헉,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요거 지금 포차코 보트인가 봐요. 여기 밑에 물 표현돼 있고요. 야씨, 이 정도로 뽑는데 가격 저렴한데 진짜. 탑토이 짱! 잠깐, 그러면 안 나온 게, 아, 이, 이거 무거운 거 이거겠다. 그럼 시크릿 아님? 영상 안 잘리겠다. 자, 요렇게 생겼고요. 얘도 안경이 있거든요. 안경 요 중간에 하트 안경 쓰는 거. 요거는 보자. 안경, 하트 안경 써야지. 요렇게. <laughs> 너무 이뻐. 이거는 <laughs> 아, 너무 귀여워. 포차코. 아니, 가차를 왜 삽니까? 그냥 이거 한 개 사세요. 이거 다 해도 지금 가격 많이 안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얘는 이번에 새로 나왔는 토끼네. 토끼가 아니고 호랑이? 호랑이인가 봐요. 얘 친구인가 봐. 이렇게. 얘는 그냥 요 앞에 같이 타고 있어. 요렇게 같이 태요. 이렇게. 이게 하나입니다. 어머, 안경 미안. 언니가 건드려버렸네. 안경이 너무 귀엽네. 자, 요렇게 타고요. 그리고 요거는 여기 끼우면 되고 음료수까지 이렇게 있거든요. 그대로 놔두고 마지막. 아, 이거 시크릿이 터져줘야지. 에휴, 재밌는데. 아, 다행이다. 시크릿 아니다. 아우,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자, 포차코. 어머, 요거는 또 시원한 초록색 옷을 입고 있습니다. 요건 단단해요. 단단한 선캡 쓰고 있고요. 그리고 호호. 아, 세상에. 이렇게 생겼어. 이거 그 보드 타는 거네. 에, 거꾸로다. 그래서 어머, 어머, 너무 예뻐. 이거 진짜 대박 커요. 이거, 이거 그냥 무기입니다. 이거 지금 손에 딱 들고. 아, 무기가 아니고 얼굴 마사지. 이거 얼굴 마사지 할 때, 자, 마사지 들어갑니다. 이거 딱 좋다. 마사지용으로. <gasps> 이거 짱인데, 이거? 마사지용인데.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어떡해. <laughs> 아, 이거, 요거는 머리 위에 올리고요. 나 병아리 보고 싶다. <laughs> 잠깐만. 요거는 병아리 위에다가 요렇게 콕 올리고요. 요렇게 병아리 한 개 올리고, 얘네들은 쌍병아리. <laughs> 쌍병아리 여기다가 딱 찐가. <laughs> 아, 귀여워. 이렇게.
<laughs> 같이 타고 있어. 아, 귀여워. 어머, 미치겠다. 가격 대비 너무 괜찮다, 이거. <gasps> 어머, 세상에. 아, 짱인데? 어머, 어머, 어머. 요거는 아크릴 딱 한 개 해가지고 얘네, 얘, 얘들만 딱 장식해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크기나 이런 게 너무 괜찮다. 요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포차코 요거 여름 시리즈로 나온 건데 제가 저번부터 사봐야지 사봐야지 했는 거 우리 Habin님이 구입하시고 개봉도 안 했는 거 이렇게 대리개봉 맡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대리개봉 해보니까 와 진짜 어, 사놔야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요 뒤에 병아리는 투명 파츠 돼 있고요. 이렇게 요것도 괜찮은데 저는 어, 요거하고 특별히 요거 당연하지. 아, 이건 너무 괜찮다. 썬그리가 너무 마음에 들고요. 이것도 뼈, 새끼 병아리가 너무 귀여워. 파도 타는 새끼 병아리들. 이것도 병아리 있고요. 자, 요렇게 총 구 종, 둘, 넷, 여섯, 여덟, 팔 종이네요. 팔 종 개봉해봤고요. 시크릿은 없는 정박. 우리 Habin님이 대리개봉 요청하신 거 가-, 개봉 한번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혹시 알리에서 파는 가격은 제가 여기 캡처해갖고 올려놓을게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